음, 오늘따라 좀 예쁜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잠재우기. 저 게임하다 중간에 바나나 먹으면 야하다고 할 거예요? 아니죠? 그 정도는 아니죠. 아, 뭐가 야한데. 내가 바나나 먹는 게 왜 야해요? 내가 뭐 바나나를 핥아서 먹냐. 그냥 씹어 먹는구만. 아니, 우하지 말라고! 그냥 입에 넣어서 끄고. 미친. 바나나 하나 가져올게요. 기다려봐. 저 바나나 좀 먹고. 음, 이 풀냄새. 바나나 풀냄새 나지? <laughs> 아니지? 아, 야하게 보지 말라. 바나나 뜯는 소리. <laughs> 아니, 갑자기 채팅이냐. 바나나 뜯을게요. 바나나 냄새. 야, 너도 합니라는 뭐야? 아, 진짜. 방종일기에 써주세요. 나 카페 방종일기 있거든? 이 현장감을 그대로 뭐, 뭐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음. 뭐 집, 아, 뭐 집중해 먹는다. <laughs> 아니, 바나나요? 그냥 한 손에 그냥 바나나다. 이 사람들 진짜 정신이 나갔어요. 나 두 손. 아니, 그니까. 아이씨! 두 손 사이즈라고요. 아, 나. 아이, 아이, 못 먹겠어. 웃기지 마. 어, 이거 아니, 어지럽네, 채팅. 그냥 먹어야겠다. 음. 아, 근데 바나나가, 그, 좀 거무틱틱한 게 좀 맛있지 않나요? 좀 약간 잘 익혀진 게? 너무 노래가지고. 저기요, 그만해주세요. 점박이 올라온 거. 근데 점박이 올라온 거를 사고 싶진 않다? 근데 그게 맛있어.
무로무라는데 잘 보이네. 업그레이드 아 나이폰 성능 죽이네.
보지 말아줄래? 이게 더 야하다고요? 음, 알았어요.